오월 일일인 노동절, 건설노조 강원지부 제삼 지대장 조합원이 윤석열 노동탄압에 항거하여 분신을 시도했고 서울 한강성심병원에 이송되어 생명이 위독한 상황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분신한 조합원이 치료를 받고 있는 한강성심병원 앞에도 쾌유를 바라는 조합원들이 속속들이 모여 밤새 병원 앞을 지켰습니다.
밤새가 아니고 뭐 일주일이고 지대장님 퇴원하실 때까지 지켜야 될 것 같고, 아무쪼록 뭐 최대한 빠른 쾌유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또한 경찰이 조합원을 분신으로 내몬 윤석열 정권을 규탄투쟁하던 건설조합원 네 명을 강제 연행하고 오랜 시간 석방하지 않고 있습니다. 변호사들은 집시법으로 연행된 것이라 금방 풀려날 것으로 예상했으나 그렇지 않아 이례적이라는 반응입니다. 이에 건설노조 조합원들이 석방을 바라는 마음으로 밤새 용산경찰서 앞을 지켰습니다. 건설노조는 일 일 저녁 여덟 시 긴급중앙집행위원회를 열어 오월 중 총력투쟁을 결의하고 이 일 열한 시 한강성심병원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기로 결정했습니다. 민주노총 또한 이 일 아홉 시 중앙집행위원회를 진행하고 오후 두 시 민주노총 십이 층 회의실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